양천구가 노후된 해누리체육공원 축구장 개보수 사업을 완료했습니다. 양천구가 이달부터 일상돌봄 통합 서비스를 시행합니다. 서울시 최초로 우수 자원봉사자의 최대 50만 원의 간병 서비스 비용을 지원합니다. 양천구가 해누리체육공원 축구장 이용 주민의 부상 방지와 쾌적한 체육 환경 조성을 위해 추진한 노후시설 개보수 사업을 완료하고 이달 14일 재개장했습니다. 해누리체육공원 축구장은 2005년에 조성된 인조잔디 구장으로 노후된 시설에 의한 안전사고 위험이 있어 개보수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는데요. 3개월간의 개보수 공사를 마치고 재개장한 축구장은 노후된 인조잔디를 교체하고 경기 중 안전사고를 최소화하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그 세계에서도 못 등갈 수 있는 그런 축구장을 만들어 주셔서 저희 경기력에도 많이 도움이 돼서 뭐 서울시나 전국대회 50대 상부군이 우승할 수 있었던 그런 계기가 많이 되었습니다.
아울러 제1축구장에 관중석을 새로 설치하고 이동식 화장실 등 부대시설과 휴게 공간을 새롭게 조성하여 이용 주민의 편의를 대폭 증진시켰습니다. 양천구는 앞으로도 구민들의 건강한 삶을 위한 생활체육 인프라 확충과 여건 개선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양천구가 일상생활에 돌봄이 필요한 청중장년과 가족돌봄 청년에게 소득 수준과 관계없이 재가 돌봄, 병원 동행, 식사관리 서비스 등을 제공하는 일상돌봄 서비스 사업을 이달부터 시행합니다. 소득 수준과 상관없이 돌봄 서비스가 필요한 양천구민이라면 누구나 동주민센터를 방문해 신청할 수 있는데요. 소득 수준에 따라 본인 부담금을 납부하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양천구가 지역사회를 위해 헌신하는 자원봉사자들의 노고를 예우하기 위해 서울시 최초로 우수 자원봉사자에 최대 50만 원의 간병 서비스 비용을 지원합니다. 또한 봉사활동 시간에 따라 인플루엔자 예방접종비 지원, 공영주차장 요금, 자치회관 수강료 감면 혜택 등 다양한 혜택도 새롭게 제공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양천구에서는 자원봉사자에 대한 지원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